안녕하세요, Helene입니다. 오늘은 아기자기하면서 달콤한 향이 날 것만 같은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책 제목이 참 귀여워요. 목요일에는 코코아를 인데요. 비오는 수요일에는 빨간 장미를과 같이 왠지 목요일마다 코코아를 마셔야 하는 건가 하는 의문이 드는 제목이라 끌렸어요. 사실 제가 코코아를 좋아해서이기도 하고요. 달콤 쌉싸름한 코코아를 싫어할 분은 거의 안 계실 것 같은데요. 이 책을 쓴 저자 아오야마 미치코는 코코아의 달고 쓴맛과 우리들의 삶 그리고 사랑이 같은 맛이라고 말했습니다. 저도 이 말에 공감되더라고요. 약간의 쓴맛이 돌더라도 끝맛은 달게 남는 게 인생과 사랑이니까요. 특별히 도서 증정 이벤트를 진행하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댓글로 신청해주세요. 저는 이 책을 읽기 전에 먼저 표지에 매료되었는데요. 나무로 만든 찻잔에 카페 마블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 주변에 서 있는 작은 사람들이 너무 귀여워서 한참 들여다봤어요. 책 표지를 만든 분은 미니어처 사진가이자 아트 디렉터인 타나카 타츠야인데요. 서울과 부산에서 미니어처 전시를 했던 터라 국내에도 팬이 많다고 해요. 표지에 있는 마블 카페는 벚나무 가로수길 끝에 있는 아담한 카페입니다. 책의 첫 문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은 코코아 씨라고 한다. 이 문장만으로도 왠지 애틋한 설렘이 느껴지는데요. 코코아 씨를 좋아하는 카페 점원 와타루는 마스터가 첫눈에 알아본 인재입니다. 마블 카페의 주인인 마스터는 재능이 있지만 기회를 가지지 못한 사람들을 발견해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도록 하는 인물이죠. 와타루를 시작으로 열두 개의 장마다 화자가 바뀌는데요. 마블 카페의 손님 아사미, 아사미의 아들이 다니는 유치원 선생님 에나, 에나의 상사인 야스코, 야스코의 친구인 리사, 리사가 호주에 신혼여행 가서 만난 노부부, 노부부가 호텔에 식사하러 갔을 때 만난 아르바이트생이자 화가 지망생인 유, 유가 가끔 가는 샌드위치 가게 주인 랄프씨, 랄프씨가 짝사랑한 신디, 신디의 아로마 테라피 선생님인 그레이스의 친구 아스코, 신디의 일본인 친구 마코의 절친인 메리, 마블 카페 손님이자 일장의 와타루가 짝사랑하는 마코. 무슨 끝말잇기 같죠? 등장인물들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그리고 서로서로 응원하는 모습이 참 따뜻하게 다가왔습니다. 어떤 느낌의 책인지 살짝 맛보기 위해 일 장을 읽어드릴게요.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은 코코아 씨라고 한다. 진짜 이름은 모른다. 내가 마음대로 그렇게 부를 뿐이다. 내가 일하는 마블 카페의 창가 구석자리. 반년쯤 전부터 그녀는 혼자 와서 꼭 그곳에 앉는다. 주문은 언제나 똑같다. 핫코코아 주세요. 비가 그친 뒤에 물방울 같은 눈동자로 나를 올려다본다. 어깨까지 오는 밤색 머리칼을 흔들며. 마블 카페는 조용한 주택가 구석에 있다. 강변의 벚나무 가로수가 막 끝나는 지점에 큰 나무 뒤에 숨듯이 있는 자그마한 가게다. 다리를 건너 맞은편 강변에는 몇 개의 가게와 시설이 있지만 이쪽은 민가뿐이어서 인적도 드물다. 홍보하는 일도 없고 잡지사에서 취재하러 오는 일도 없고 아는 사람만 아는 카페로 영업하고 있다. 테이블석 세 개와 다섯 명 정도 앉을 수 있는 카운터석, 멋없는 원목 테이블과 의자, 천장에 매달린 램프. 만석이 될 때도 없지만 텅 비는 날도 없어서 나는 매일 앞치마를 단단히 메고 손님을 맞이한다. 코코아 씨가 가게에 오는 것은 언제나 목요일이다. 오후 세 시가 지났을 즈음 문을 열고 들어와서 세 시간 정도 카페에서 보낸다. 그는 대체로 긴 영문 편지를 읽거나 쓰고 영자신문을 읽거나 창밖을 바라본다. 평일 낮에는 아이를 데리고 오는 어른이나 노인 손님이 많아서 코코아 씨 같은 젊은 여성은 드물었다. 학생은 아닌 것 같고 결혼 반지도 끼지 않았다. 성인식을 한 지 삼 년 지난 나보다 아마 조금 연상일 것 같다. 나는 영어를 전혀 못한다. 마지막으로 편지를 쓴 게 언제인지 기억도 나지 않는다. 그래서 그가 이국의 땅에 사는 사람에게 그날 일어난 일이나 생각을 주고받는 것이 마치 가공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처럼 느껴졌다. 트레이싱 페이퍼처럼 얇은 편지지, 사방 삼색기로 두른 봉투. 아이티 시대에 손으로 장문을 쓴다는 것 자체가 좀 의아한데 이런 복고풍 아이템을 애용하는 코코아 씨는 더욱 현실과 동떨어져 보였다. 옆을 지나갈 때 얼핏 보니 그는 만년필로 예쁜 필기체를 쓰고 있었다. 어떤 마법의 주문을 쓰고 있을까? 편지를 쓰는 코코아 씨를 보는 것이 나는 너무 좋았다.
입술이 살짝 호를 그리고 하얀 뺨에 붉은빛이 돈다. 눈을 깜빡거릴 때마다 내리뜬 눈가에 진한 갈색의 긴 속눈썹이 그림자를 만든다. 그럴 때의 코코아 씨는 절대 나를 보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그를 빤히 볼 수 있다. 편지의 상대를 정말로 소중히 생각하는구나 하는 부러움과 질투가 마음속에서 손을 잡는다. 내가 이곳에서 일하게 된 것은 이 년 전 초여름부터다. 강변을 따라 파란 잎만 남은 벚나무 가로수 아래를 걸으면서 이 나무는 어디까지 이어져 있을까 하고 무심히 생각한 것이 시작이었다. 그때 나는 무직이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일하던 체인점 레스토랑의 경영 부진으로 해고당했다. 그날도 헬로워크에서 돌아오는 길이었다. 취업 활동이 순탄하지 않아서 불안과 시간만큼은 넉넉했다. 어차피 한가하여 가로수가 끊기는 곳까지 걸어가 보았더니 나뭇잎이 무성한 커다란 나무 뒤로 카페가 있었다. 이런 곳에 카페라니. 나는 지갑 속 동전을 확인한 뒤 가게 문을 열었다. 커피 한 잔이라면 마실 수 있다. 가게는 좁았지만 마음이 평온해지는 공간이었다. 갈 곳 없는 내게 자리가 있다는 것이 너무나 고맙게 생각됐다. 처음 왔는데 내 집에 돌아왔을 때 같은 안도감. 체인점의 복작복작한 소음과는 정반대였다. 이런 곳에서 일할 수 있다면. 가게 안을 둘러보다가 나는 숨을 삼켰다. 점원인 듯한 남성이 벽에 아르바이트생 모집이라는 종이를 붙이는 참이었다. 절묘한 타이밍. 나는 두근거리면서 카운터석에 앉았다. 종이를 붙이고 점원이 메뉴와 물을 갖고 왔다. 쉰 살 정도일까? 몸집이 자그마하고 마른 몸에 평범한 얼굴이지만 이마 한복판의 점이 엄청나게 강렬한 인상을 주었다. 나는 세련된 디자인의 메뉴판을 들여다보며 가격을 확인하고 주문했다. 따뜻한 커피 주세요. 따뜻한 거요. 점박이 남성이 카운터 안으로 들어갔다. 보글보글 사이펀으로 커피 끓이는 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저 점장님이십니까? 네, 마스터라고들 하죠. 꿈이었거든요. 커피숍에서 커피 끓이는 마스터. 마스터는 카운터 너머로 커피를 내밀었다. 향긋한 향이 피어오르는 컵은 새학기였다.
마셔보니 부드럽고 감칠맛이 났다. 나는 한 모금 마신 뒤 결심하고 의자에서 일어섰다. 아르바이트 면접을 봐도 되겠습니까? 여기서 일하고 싶습니다. 마스터는 진지한 얼굴로 말없이 오 초쯤 나를 보더니 이렇게 말했다. 좋아, 그럼 정사원으로. 놀라서 입이 벌어졌다. 아직 이름도 말하지 않았는데, 게다가 아르바이트가 아니고 정사원? 하지만 이력서나 신분증명서나 필요 없어. 난 보는 눈만큼은 있거든. 아르바이트 쪽이 좋아. 정사원이면 곤란한가? 그렇지는. 그럼 결정. 마스터는 카운터를 나오더니 아르바이트 모집 종이를 떼어냈다. 그렇게 해서 나는 마블 카페의 정사원이 됐다. 마스터는 그러고 나서 바로 한동안 가게를 비울 테니까 나머지는 와타루 자네 혼자 적당히 알아서 해주게 하고 말했다. 어차피 누군가에게 물려줄 생각이었어. 생각보다 빨리 자네가 와주어서 다행이야. 그렇지만 커피숍에서 커피를 끓이는 마스터가 꿈이었다면서요. 의아해하며 물어보자 마스터는 행복한 눈빛으로 대답했다. 꿈은 이루어진 시점에서 현실이 되니까. 난 꿈을 좋아해. 그러니까 이제 됐어. 그 후로 이 년째 나는 마블 카페를 혼자 맡아서 하고 있다. 물론 경영자 명의는 마스터이고 나는 고용점장 같은 것이다. 느닷없이 가게를 맡기다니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했지만 그런 있을 수 없는 상황은 내게 의문을 가질 틈조차 주지 않았다. 체인점처럼 매뉴얼은 없고 마스터가 가르쳐준 것은 문단속하는 법 정도였다. 시행착오를 해가는 동안에 조금씩 단골 손님이 늘어나고 친척처럼 나를 귀여워해주는 할머니와 유치원에서 돌아온 아이를 데리고 온 아빠가 종종 들렀다. 완전히 나다운 색깔이 생긴 이 카페에 마스터는 불쑥 와서 벽에 그림을 바꾸거나 손님인 척하고 카운터에서 스포츠 신문을 읽고 있다. 나의 영역은 이 층 건물의 임대 원룸과 이 카페뿐이다. 하지만 나는 이 작은 세상에 충분히 만족한다. 방은 낡고 좁지만 이구 가스레인지가 있어서 요리하기 가능한 것이 마음에 들었다. 무엇보다 이 카페를 사랑한다. 그리고 호사스럽게도 밤색머리에 총명한 손님을 흠모하고 있다. 점원이 손님을 흠모하다니 그래서는 안 될 일일지 모른다. 하지만 짝사랑이니까 괜찮다. 마스터의 말을 빌리자면 꿈으로 좋다. 짝사랑은 나쁘지 않다. 그저 좋아하기만 한다. 단지 그것뿐인데 힘을 준다. 그래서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한다. 예를 들자면 그렇지. 목요일에는 특히 맛있는 코코아를 그에게 올린다. 그게 전부다.
일 장만 읽어드렸지만 마지막 장인 마코의 이야기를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손 안에 쏙 들어오는 크기에 분량이 다 짤막짤막해서 코코아를 마시듯 가볍게 읽기 좋으실 거예요. 다정한 위로가 필요하신 분들께 이 책이 전해지기를 바랍니다. 댓글로 책 제목과 읽고 싶은 이유를 남겨주시면 다섯 분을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되니 꼭 기억해주세요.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